유형 19. 듣고 세부 내용, 화자의 태도 파악하기.
연습1. 다음은 대담입니다. 잘 듣고 물음에 답하십시오. 두 번 읽겠습니다.
지난 30여 년간 우리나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언론인으로 이석희 씨를 꼽는데 아무도 주저하지 않는데요. 뉴스를 발굴하고 전하는 입장에서 SNS, 즉 인터넷을 통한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는 좀 고민을 하게 됩니다. SNS를 무시하자니 뒤떨어진 사람이 되고, 받아들이자니 위험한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 SNS는 도저히 무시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영향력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뉴스도 가능한 한 SNS에 올려서 일반인들과 소통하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새로운 매체가 세상을 지배할 것이라고 믿는 쪽은 아닙니다. 허위 사실이나 명예훼손에 속하는 엉터리 얘기들도 수없이 돌아다니니까요. 또한 극단적인 논리를 전파하고 그것으로 이익을 얻으려는 사람들에게도 SNS는 좋은 도구이기도 하니까 사실은 걱정되는 바가 더 큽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지난 30여 년간 우리나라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언론인으로 이석희 씨를 꼽는데 아무도 주저하지 않는데요. 뉴스를 발굴하고 전하는 입장에서 SNS, 즉 인터넷을 통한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런 질문을 받을 때는 좀 고민을 하게 됩니다. SNS를 무시하자니 뒤떨어진 사람이 되고, 받아들이자니 위험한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 SNS는 도저히 무시할 수 없을 만큼 무서운 영향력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뉴스도 가능한 한 SNS에 올려서 일반인들과 소통하려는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새로운 매체가 세상을 지배할 것이라고 믿는 쪽은 아닙니다. 허위 사실이나 명예훼손에 속하는 엉터리 얘기들도 수없이 돌아다니니까요. 또한 극단적인 논리를 전파하고 그것으로 이익을 얻으려는 사람들에게도 SNS는 좋은 도구이기도 하니까 사실은 걱정되는 바가 더 큽니다. 47번.
48번.